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주의 친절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주의 발에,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주님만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이 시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이 우리의 빛이요 생명이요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음성 앞에 반응하며 순종하며 온전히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교훈의 목적입니다. 교훈의 목적이 뭐냐면 한마디로 사랑입니다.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데 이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라고 그랬죠. 이 에베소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여러분에게 계속 말을 하고 있고, 또 우리가 요한계시록 또 2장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인데 거기에는 큰 신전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고 수많은 또 이방신이 존재를 하고 있고 영지주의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그들은 핍박을 하고 있고 또 복음에 대해서 거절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때에 이 에베소 교회에 예수님께서 절실하게 요구하는 게 뭡니까? 사랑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5절까지 쭉 보면 수많은 싸움을 합니다. 영지주의와의 싸움도 하고 이단과 싸움도 하고 우상과의 싸움도 하고 또 가장 많은 그 당시 로마의 다신론과의 싸움도 펼쳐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끊임없이 싸우고 말씀에 굳게 서서 열정을 가지고 싸웁니다. 근데 그들에게 부족한 게 뭐예요? 사랑이었습니다. 싸우다 보니까 사랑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주일 설교에서 이거 다뤘었지요. 말씀도 좋고 열정도 있고 교회는 사랑도 있어야 된다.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 전하고 열정적으로 영적 싸움을 하지만 절대 잃어서는 안 되는 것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도 똑같은 것을 디모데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근본 목적은 영혼 사랑이다. 영혼 구원하는데 우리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영혼 구원을 해야 되는데 영혼 구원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게 뭡니까? 그 영혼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지요. 이거를 바울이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현대교회들이 어려운 게 뭡니까? 이 사랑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대표적인 이단이 신천지죠. 그 신천지가 있는데 우리는 신천지 영혼도 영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른 여러 가지 불교인들도 있고 캐톨릭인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단들도 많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열정을 가지고 영적 싸움을 해가는 거예요. 또 그들에게도 복음을 말해야 돼요. 근데 그들을 미워하는 것으로 우리가 다루는 게 아니고 경쟁자로 다루는 게 아니고 어떤 마음으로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영혼을 사랑해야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지, 사랑을 잃어버리고 미움으로 다루면 영혼 구원은 요원한 거지요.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우리나라도 복음이 전파됐을 때에 무슨 나라예요? 불교와 유교의 나라와 무당, 샤머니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와서 제사 안 지내느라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이루는 것은 그렇게 핍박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들에게 여전히 교회는 병원을 지었고 그들에게 교육기관을 제공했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대해서 핍박하는 사람도 사랑하라. 이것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교훈의 목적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교훈 그러면 가르친다는 거잖아요. 이 뭘 가르칠 것이냐? 복음을 가르치는 거예요. 복음을 가르치는 목적은 뭐라고요? 사랑이다. 근데 이 사랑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
청결한 양심. 오늘 본문에 세 개를 말하고 있지요. 청결한 양심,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 여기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그럼 청결한 양심은 뭘 의미하냐? 거룩하다는 거예요. 마음이 거룩합니다. 깨끗하다는 거예요. 세상에 물들지 않았어요. 복음을 전한 사람이 먼저 뭐에 물들지 않아야 돼요? 세속에 물들지 않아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세속에 다 물들어 놓고 사랑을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에 지금 복음 전하는데 제일 걸림돌이 뭐냐면 세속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세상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세속화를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는 근본적인 사랑을 실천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세속화되지 않은 것처럼 교회도 제자의 길을 걸어야 되는데 그 제자의 길의 1번이 뭐냐? 청결한 양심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선한 양심이에요. 선한 양심은 뭐예요? 선하다는 것은 아버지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 그랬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절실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향해서도 용서의 기도를 하고 있고 그들을 포용하고 있고 사랑하고 있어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 마음은 탕자가 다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와도 품고 있는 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심령을 품을 수 있는 그 관대한 사랑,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뭐가 힘들어요? 안 맞으면 싸우잖아요. 나하고 안 맞으면 금세 싸웁니다. 원수가 돼요. 그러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닌데 교회 안에서부터 포용이 안 되는데 교회 밖으로 사랑이 어떻게 갈 수 있겠냐는 거예요. 청결한 양심과 선한 양심이 안 되면 사랑은 안 되는 겁니다. 사랑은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교회가 성령을 받고 변화되어야 된다는 게 뭐냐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 받았더니 완전히 바뀌었어요. 우리가 빌레몬서에 보면 오네시모는 용서할 수 없는 노예인데 빌레몬은 용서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에 가장 생각해야 될 문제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싸우지 마세요. 아무리 나하고 안 맞아도 소리치지 마시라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부터 관용과 사랑이 없으면 그 다음에 누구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해 갖고 올 거냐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를 아무리 핍박하는 이단도 영지주의도 디모데에게 말하는 아르테미스 신전 섬기는 사람들도 디모데야, 그들에게 대해서 청결한 마음과 선한 마음을 가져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뭘 말합니까? 거짓 없는 믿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믿음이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는 뭐로 연결이 되는 줄 아십니까? 예수 팔지 말란 소리예요. 예수 팔아서 돈 벌어먹지 말란 소리입니다. 오늘날은 너무도 기독교 사업체가 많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해서 유익한, 그러니까 예수를 전하는데 돈을 보고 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어떤 유익을 놓고도 예수를 전하면 안 돼요. 그냥 선하게 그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진정한 사랑으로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교회를 끼고 하는 사업이 너무 많습니다. 출판부터 시작해서 어떤 팬시용품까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날 기독교의 큰 문제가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CCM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요즘엔 돈이에요. 온통 저작권으로 돼가지고 돈을 하다 보니까 수없는 CCM이 나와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한계에 딱 걸린 거예요. 찬양이 왜 돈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로마 시대를 초월한, 로마 시대는 돈 사회입니다. 근데 그걸 초월한 하나님 보시기에 거짓 없는 믿음으로 사랑을 해야 된다. 이걸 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사랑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랑은 뭐라고요? 청결한 양심, 선한 양심, 그리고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온유해 주셔야 됩니다. 온유입니다. 그리고 관용이에요. 그리고 용서입니다. 그 가운데서 세상 금전과 관련되지 않는 깨끗한 믿음, 그리고 오직 영혼을 향한 열정 있는 사랑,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절실한 거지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더 마지막 때 전도해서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는, 그리고 예수님 오실 때에 한 영혼이라도 더 같이 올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사랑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귀한 남대전 교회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 때 사명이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로 인도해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구원된 영혼들이 많이 있는 것이 저희 교회의 사명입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저희에게 청결한 양심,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또 여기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그 거룩한 사랑을 닮은 영혼 사랑이 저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청결한 선한 양심을 소유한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물정과 관계없는 거짓 없는 믿음을 소유해서 영혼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영혼을 향한 거룩한 사랑들이 넘치게 하시고, 거기서 나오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천국이 되게 하시고, 또 사회에 나가서 활동할 때에도 귀한 심령들을 향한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1000번째 감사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예물을 주께서 열납하셔서 귀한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 온전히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 귀한 심령들마다 간증이 넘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이 넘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